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평소 집에서 하는 피부 관리 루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피부가 좀 예민해요. 예민하고 좀만 피곤해도 막 바로 막 피부 트러블이 막 와 이게 올라오고 정말 힘든 피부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얼굴을 그냥 깨끗이 안 씻어서 그런가 뭐 왜 그런 거지? 막 빡빡 이렇게 닦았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원인은 다른 데 있었어요. 바로 피부 면역. 피부 면역이 떨어지면은 유해 미생물의 공격에 진짜 무방비로 당하게 되고요. 그게 피부 트러블 같은 다양한 피부 문제의 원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피부 면역은 대체 뭐 어떻게 지켜야 되나 막막하잖아요. 저도 진짜 막막했어요, 처음에. 근데 이것저것 막 찾아보다가 진짜 한 친구를 알게 됐습니다. 바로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메디테라피 포세라 리얼 비피다 블러크림입니다. 와우. <laughs> 메디테라피가 참 이름값 잘하게 이런 거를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유산균이 함유된 바르고 자는 톤업 크림이거든요. 되게 신기하죠? 화장품에 유산균이 들어있다니. 와. 저도 유산균은 그냥 먹는 걸로만 알았지 바른다는 거는 진짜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 진짜 깜짝 놀라서 저도 되게 신기하게 이제 설명을 찾아봤는데, 유산균이 뭐 몸에 좋은 거는 이미 뭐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유산균을 피부에 발라주면 피부에 그 자연적인 장벽 기능을 유지하게 해주는 거는 물론이고, 피부 면역을 망치는 그 유해균을 방어해서 건강한 피부 상태를 보존해주는 역할을 해준대요. 그래서 이름대로 얼굴의 잡티가 이렇게 블러한 것처럼 말끔히 사라지게 해주는 거죠. 말만 들어도 진짜 너무 좋은데 이런 제품이 실제로 나왔다고 하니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자, 일단 제가 한번 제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요런 제형이거든요. 이게 고농축 제품이라서 되게 진한 크림 제형이에요. 일단 향 맡아볼게요. 향은 그 뭔가 유산균 그 특유의 그런 향이 아니라 진짜 그 자연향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이거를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되게 그 자연 냄새 나는 제품들을 많이 써요. 그게 순하기도 하고 잘 맞아서. 근데 약간 이 제품이 좀 자연향이 나요. 그래서 이 피부 좀 예민하신 분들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이 친구가 톤업 효과가 아주 진짜 대단합니다. 제가 지금 좀 많이 짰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 친구는 뭐 흔히 생각하는 그 외출용으로 바르는 그 톤업 크림 있잖아요. 그 피부 이제 겉에 톤업 시키는 그런 크림이 아니에요. 그런 크림이 아니라 정말 근본적으로 피부가 이제 칙칙해지는 그 원인인 색소 침착을 개선해주는 깊이가 다른 톤업 크림입니다. 자, 보통 톤업 크림 이제 바르고 딱 씻어내야 하는 이제 외출용만 생각하시잖아요. 저도 처음에 톤업 크림 하면은 당연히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친구를 자기 전에 바르고 잡니다. 보이시나요? 이 효과 보이시나요? 진짜 깜짝 놀랍니다. 제가 얼굴에 반을 발라서 한번 확인을 시켜드려 볼게요. 고농축 제형이라서 좀 크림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이제 뭔가 바를 때 막 무겁다거나 답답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되게 부드럽고 되게 뭔가 산뜻하게 딱 흡수되는 느낌? 그 색상도 보시면은 이게 약간 좀 상아빛을 띠잖아요. 이게 인공색소가 아니에요. 인공색소가 아니라 그냥 원료 본연의 색깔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르고 나면은 즉각적으로도 이 피부 결이 정리가 되고 딱 톤업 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일단 제가 지금 빨리 보여드리려고 반쪽을 좀 빨리 발랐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자기 전에 발라줘도 되지만 낮에 발라도 뭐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막 급하게 나가야 되는 일 있잖아요, 가끔. 그럴 때 이 친구를 발라줘요. 이 친구 하나 바르고 나면은 진짜 쌩얼인 듯? 쌩얼이죠? <laughs> 쌩얼인 듯? 쌩얼 아닌 뭔가 그런 톤업된 그 피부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제 맞은편도 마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른 쪽은 확실히 톤업이 되고 뭔가 생기가 더 있는 느낌이 들어요. 정말로.
이게 진짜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세상이 정말 너무 좋아졌어요. 아, 다 발랐다. 오, 와, 이 크림 바르고 나면은 일단 저는 기분이 그냥 좋아요. 그냥 뭔가 피부가 갑자기 막 살아나고 뭔가 피부미인 된 느낌? 저는 이제 이 크림의 효과가 진짜 피부 깊숙이 그냥 쏙쏙 흡수될 수 있게 자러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안 씻고 자냐고요? 네. 바르고 자는 토너 크림이에요. 이게 닦아내는 게 아니에요. 이게 화장을 막 신경 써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상태 그대로 흡수가 되고 이 상태 그대로 얘네가 알아서 피부를 좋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와, 진짜 그냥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어요, 저는. 네. 여러분도 메디테라피 블러 크림으로 매일매일 더 맑고 환해지는 피부 경험해보세요.
와.
아니, 근데 화장품에 유산균이 들어있다니 너무 신기해요.
아니,
네.
어떻게 화장품에 유산균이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세상이 좋아졌어요. <laughs>
그러니까 세상이 진짜 좋아진다. 아니, 왜냐면은 나도 그 얘기 들은 것 같아. 근데 나는 정말 이렇게 실제로 그 유산균이 들어있는 화장품을 만나는 거는 난 진짜 처음이에요.
진짜.
응.
근데 이게 유산균 향이라고 해야 되나?
나는 이게 이 향이 약간 뭐랄까 이 자연스러운 향, 천연 향. 뭔지 알죠?
맞아요, 맞아요.
나는 이런 향 되게 좋아하거든.
인위적이지 않은.
감미료가 없는.
맞아요. 이게 원료 본연의 색이에요. 그래서 맑은 상아빛이 이렇게 나가지고 저 얼굴에 바르면 좀 자연스럽게 톤업을 시켜줘요.
와, 근데 토너 크림이라고 해서 되게 뻑뻑할 줄 알았는데 되게 부드럽다.
되게 부드럽다.
되게 약간 매끄럽게 이렇게 다 밀착해서 흡수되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은 그런 피부에 닿으면 손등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흡수되는 거 보니까 너무 얇고 헉!
우와. 우와.
톤업 되는 것 봐봐.
하얘졌어요, 손.
진짜.
이쪽 손만 하얘졌어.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약간 좀, 영양분이 풍부하게 들어가서 그런가 피부에 생기가 막 도는 느낌?
진짜 반짝반짝.
약간 반짝반짝거리고, 아니, 나는 이 즉각적으로 이렇게 톤업 되는 게 되게 신기하다.
우와.
이거 하나면은 급하게 집 앞에 나갈 일이 있거나 막 그래도 이거 하나만 딱 바르면은 굉장히 생기는 얼굴로 나갈 수 있겠는데요?
진짜.
완전 쌩얼 치키티.
그쵸?
치트키.
치트키인가 뭔가.
생얼 치트키.
치트키? <laughs> 생얼 치트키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제 집에 있을 때는 좀 저도 좀 완전 생얼로 있는 편인데 요 블러 크림을 만난 후로는 진짜 생얼에도 뭔가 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와, 그럴 것
오.
이게
같아.
아니 쌩얼 자신감 쉽지 않은데.
그쵸, 그쵸.
나는 상상 못하는 일인데.
근데 <laughs> 이게 밤에도 그냥 바르고 그냥 자면 되니까.
어머. <laughs>
아, 그래도 되겠어.
네.
아니, 아까 그 얘기 들었을 때 약간 거짓말처럼 느껴졌는데 두꺼운 게 하나도 없고
맞아요.
그냥 크림 같아.
그냥 수분크림 같아요.
네, 이게 진짜 밤에 바르고 그냥 자면 되니까 사실 닦아내야 되는 뭐 그런 불편함도 없고
수분 크림.
그러니까.
너무 편해요.
되게 약간 뭔가 이렇게 수분크림, 약간 보습크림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전혀 닦아낼 것도 없고 오히려 그냥 더 바르고 자고 싶을 정도인데.
맞아요.
<laughs> 약간 더 바르고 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저는 사실 유산균이 피부 장벽을 지켜준다는 거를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아, 나 그 얘기 듣긴 들었어.
이거 진짜 뷰티 꿀팁.
완전 꿀팁이다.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좋네. 여기 좋네.
아유.
<laughs> 글램미가 좋네.
<laughs> 얘가 바를 때도 얼굴이 일단 환해지니까 일단 1차로 굉장히 좀 기분이 좋은데 꾸준히 발라줄수록 피부 속부터 밝아진대요.
그러니까.
이게 피부 속부터 밝아지니까 좀 바르는 맛이 있더라고요.
아니, 그럴 것 같아요.
네.
이게 제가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이게 많이 발라도 이게 톤업 크림이라기보다는 많이 발라도 뭐 밀리거나 약간 막 뻑뻑하거나 그런 느낌이 없으니까 막 생기 있는 피부가 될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흡수가 잘 되고 하니까.
확실히 딱 생기가 있어요. 네.
진짜.
네, 여러분들도 유산균으로 피부 장벽 지키시고 또 톤업까지 느껴보시길 진짜 추천드립니다. 강추.